한국에서 진짜 야동 보면 불법임? 아, 보는 건 불법이 아닌데 유포하면 불법이야? 아, 근데 보는 게 불법은 좀 그 빡세긴 하지. 실수로 틀었다가 볼 수도 있잖아. 아니, 인간의 3대 욕구가 그거라서 그런가? 아니, 무슨 헐리우드 영화들은 맨날 왜 이렇게 야스를 하는 거야? 아니, 나는 미국 드라마 이런 거 좋아하니까 미국 드라마 맨날 보면 무슨 맨날 야스예요. 나 이제 그냥 보기 싫어졌어. 아이, 성욕 넣지 마.
신자 3대 69 성욕 식욕 성욕.
어? 식욕, 성욕, 수면욕 중에서 어떤 게 제일 강해요? 나 무조건 성욕. 아니, 무조건 식욕. <laughs> 아씨. 아, 잘못 말했어. 성욕 이러니까.
듣고 있었다고.
아니라고. 아니, 식욕, 식욕, 식욕. 아, 나 왜 이렇게 말을 졸지? 나 오늘 가르쳐줄 때도 말 졸지 않았냐? 아까 성욕 얘기할 땐 안 졸았다고? 아! 아니, 사람들이 맨날 채팅창에 성욕 적으니까 내가 똑같이 얘기했잖아. <laughs> 아니, 그래서 뭔데? 식욕, 성욕, 수면욕 중에서 어떤 게? 저는 식욕이요. 아, 수면욕이요? 아, 나는 근데 진짜 하루에 두세 시간 자면은 성격이 두세 시간 정도 더러워짐.
수면욕은 성녀님 보면서 포기함.
나 진짜 식욕은 나 북극곰 돼요. 겨울잠 자는데 중간에 <laughs> 배고파서 깬 레전드 북극곰 되거든요. 굶주린 북극곰이 진짜 성격 제일 포악한 거 아시죠? <laughs> 이거 하면 구독 눌러주는 거야. 알았지? 신자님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구독 눌러주는 거죠?